당신이 만난 그 사람은 처음부터 이상했습니다. 이상하게도 너무 친절했고, 이상하게도 너무 당신에게 집중했습니다. 말투 하나하나가 마치 오랫동안 당신을 알고 있던 사람처럼 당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설계된 이상화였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보다 당신에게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를 먼저 바라보는 시선. 그 사람은 당신을 정말 사랑했던 게 아닙니다. 당신이 주는 감정, 당신의 반응, 당신이 얼마나 그 사람을 필요로 하는지를 사랑했던 겁니다. 그럼 왜 당신이었을까요? 왜 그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그들은 하필 당신을 선택했던 걸까요? 첫 번째, 당신이 공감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에 둔감하지만 감정을 잘 읽고 표현하는 사람을 곁에 두고 싶어 합니다. 당신은 마음이 열려 있었고 상대의 불편함이나 슬픔을 모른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걸 이용했습니다. 당신이 다정한 사람이어서 자기 감정을 억누르고서라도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이어서 그들은 당신을 택했습니다. 두 번째, 당신은 스스로를 쉽게 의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내가 잘못했나? 내가 너무 민감한 건가? 그런 질문을 먼저 자신에게 던졌던 사람. 그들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듭니다. 그 말 한마디면 당신은 스스로를 비난하고 그들을 다시 이해하려 애쓰게 되니까요. 그들은 절대 사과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만드는 법을 잘 압니다. 세 번째, 당신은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게 잘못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하니까요. 그런데 당신은 그 사랑을 위해 스스로를 줄이고 또 줄였습니다. 더 잘하려고, 더 맞추려고, 더 참고, 더 견디면서. 하지만 진짜 사랑은 당신을 닳게 만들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당신이 자꾸만 사라지는 관계가 아니라 당신을 더욱 당신답게 만드는 관계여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그런 당신을 정확히 알아봤습니다. 당신이 사랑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당신이 무너지기 쉬운 지점을, 그리고 그들은 망설임 없이 파고들었죠. 그래서 당신은 지금 지쳐있고, 당신은 지금 혼란스럽고, 무엇보다 자신을 잃어버린 것 같은 마음이 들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무너진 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이 콘텐츠를 듣고 있는 당신은 이미 깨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 전부가 아니었구나. 내가 느낀 불편함은 틀리지 않았구나. 이제야 조금씩 믿기 시작하는 중이죠. 당신은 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사랑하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당신이 사랑하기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제는 당신이 당신을 선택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공감, 당신의 따뜻함, 당신의 자존감과 에너지를 당신 스스로에게 먼저 돌려주세요. 누군가에게 이해받지 못하고 상처받던 그 마음을 이젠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군가에게 맞춰 살던 나에서 이젠 나에게 맞춰 사는 나로 바뀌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은 이제 그들의 시선을 벗어나 자신의 감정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사랑을 미끼가 아니라 당당한 권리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은 왜 그 사람에게 끌렸던 것 같나요? 그 사람이 당신에게 했던 말 중에 지금 돌이켜보면 가장 이상했던 한마디는 무엇이었나요? 오늘도 상처를 껴안은 채 살아낸 당신, 불편한 진실을 마주한 당신, 그럼에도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선 당신, 그 모든 용기와 아픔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도 아이러브미.